네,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나노텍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미래나노텍 이렇게 삼 퍼센트의 상승으로 만 육천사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엄청난 좀 시세를 터뜨리면서 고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좋은 흐름이 나와줬고, 오늘도 좀 여전히 상승을 나와줬지만 이런 저항 라인에는 좀 저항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꼬리를 남기는 모습 보여줬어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때 왜 상승이 나와줬는지 이 모멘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테슬라 뭐 실적 이슈나 또 이 포스코 케미칼 관련해서 좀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서 오늘 다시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십일선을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안착을 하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미래나노텍 그럼 이 재료와 함께 얼만큼의 상승이 더 나와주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주게 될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우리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지디피 성장률 호조 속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 또한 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최근에 증시는 좀 반등 이후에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수익 못 내면 안 돼요. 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글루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팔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최근에 중국 해커 그룹이 국내 학술 기관이나 또 웹사이트를 해킹을 하면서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글루가 금일 팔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십구 퍼센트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시가를 보시게 되면 칠천삼십 원, 자, 체결가도 칠천삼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어요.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에스비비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십오일날 삼화전자, 이십일날 텔레필드, 십구일날 청담글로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미래나노텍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뉴스를 하나 살펴볼게요. 세계 최대 리튬 생산업체인 앨버말은 리튬 가격이 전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이 리튬 가격은 지난 일 년 동안 두 배가 이상 올랐고 또 지난 삼 년 동안 아홉 배가 올랐어요. 자, 그러면서 이 리튬 관련주들이 고공행진을 했는데요. 이 리튬 배터리 전기자동차는 탄소 중립을 강화하는 경제 환경에서 필수적인 분야가 될 거예요. 그만큼 이 리튬 관련주들은 리튬 가격이 출렁일 때마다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미래나노텍은 이날 좀 대시세를 터뜨리면서 급등이 이렇게 좀 나와줬어요. 최근에 이차전지 주들이 좀 대부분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 테슬라가 작년 사 분기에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실적을 올렸고 또 최근 일주일 동안 주가가 삼십 퍼센트 넘는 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차전지주들의 동반 상승이 좀 나와줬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별적인 움직임보다는 이렇게 섹터 자체가 좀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 섹터가 살아난다라고도 해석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미래나노텍은 개별적인 이슈도 또 있어요. 자, 우선 뉴스를 좀 보시게 되면 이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핵심 기술을 해외에서도 활용을 한다. 정부에서 승인이 났다라고 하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이 미래나노텍은 포스코케미칼의 양극재 첨가제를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때도 포스코케미칼이 지엠의 십삼 조 규모의 양극 소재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에 이 미래나노텍의 주가가 같이 오르기도 했어요. 이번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핵심 기술 수출에 승인이 되면서 이 북미와 중국 합작 법인 공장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됐고, 자, 그럼 양극재 첨가제를 공급하는 이 미래나노텍도 당연한 얘기겠지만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좀 살펴보게 되면 이 미래나노텍도 이렇게 좀 포스코케미칼과 동반 급등이 나와줬어요. 자, 근데 이 주가를 좀 보시게 되면 이 포스코케미칼이 한 주당 이십일만 원이 넘거든요. 자, 근데 미래나노텍은 지금 만 육천사백 원으로 좀 상대적으로 저렴하죠. 자, 그러니까 같은 이슈가 있어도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미래나노텍의 수급이 더 몰릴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일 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이 나와줬어요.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는 그림. 제가 이전부터 꾸준히 영상 찍으면서 이런 그림이 나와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그림이 나와줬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십일선과 오일선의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이런 자리, 자, 이렇게 골든크로스 형성을 하면서, 자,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며 급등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 자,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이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이만 원 자리까지의 상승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리가 다시금 좀 저항 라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크게 저항받는 모습 보여준다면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뚫어준다. 그랬을 때 이 자리가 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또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